이제 이천이십사 년 설날이 이 주 정도 남았는데요. 설이나 추석과 같은 명절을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는 오랜만에 가족을 만난다거나 학교나 회사에 가지 않는다는 게 명절을 좋아하는 이유인 분들도 계시지만, 저를 포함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은 명절이 다가오면 위스키 선물 세트가 풀리기 때문이지 않나 싶은데요. 그래서 올해도 여지없이 코스트코를 방문해서 위스키 설 선물 세트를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위스키 가격이 계속 올라갈 줄만 알았는데 뭔가 작년보다 더 저렴해진 것 같은 제품들이 있어서 작년에 찍어놓은 위스키 설 선물 세트 가격을 살펴봤는데요. 대부분 가격이 소폭 올랐지만 역시나 몇몇 제품들은 가격이 오히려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위스키를 추천드릴 텐데요. 작년 대비 가격이 오히려 낮아진 제품들 위주로 추천드리려 합니다. 물론 가격이 조금 올랐더라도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제품들도 포함했고요. 마지막에는 전체 위스키 가격 정보를 올해와 작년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위스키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리는 위스키 종류는 총 일곱 가지인데요. 가격 순으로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제임슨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아이리시 위스키인 이 제임슨은 일반적인 스카치 위스키들이 두 번 증류하는 것과는 다르게 아이리시 위스키인 만큼 세 번 증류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저숙성 위스키 특유의 향에서 느껴지는 알코올에 찌르는 느낌은 있지만 마셨을 때는 입안에서부터 목 넘김까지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지는데요. 저숙성 blended 위스키에서 느껴지는 비릿한 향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 제임슨을 진저에일과 일 대 삼 비율로 섞어 제임슨 진저 하이볼로 만들면 정말 너무나도 맛있는 가성비 끝판왕 하이볼이 되는데요. 일반적인 대형마트에서는 삼만 원대 중반 정도에 판매되고 있지만 현재 코스트코에서는 칠백 밀리리터 제품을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작년 판매 금액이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이었으니까 오히려 이천 원 더 저렴해졌네요. 명절에 가족들 누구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하이볼용 위스키 찾고 계시다면 이 제임슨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조니워커 블랙라벨 잔 세트입니다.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돌고 돌아 조니블랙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건 이 조니워커 블랙라벨이 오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다양한 향과 맛을 밸런스 있게 보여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도 굉장히 다양하게 위스키를 즐기고 있지만 이상하게 자꾸 손이 가는 건 결국 이 조니블랙이더라고요. 그런데 작년 조니워커 블랙라벨의 가격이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요. 올해 설 선물 세트로 나온 조니워커 블랙라벨의 가격은 사만 칠백구십 원으로 작년보다는 소폭 저렴해졌습니다. 오만 원 이하의 위스키 선물 세트를 찾으시거나 여러가지 복합적인 향을 가진 데일리 위스키를 찾고 계신 분들께 이 조니워커 블랙라벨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우드포드 리저브 잔 세트입니다. 작년 팔월 코스트코에서 칠만 육천구백 원에 출시되면서 저도 몇 번 구입했었는데요. 이번 설 연휴를 앞두고 동일한 구성에 칠만 천구백 원으로 무려 오천 원이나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버번 위스키들은 입이 맵고 목 넘김도 따가울 정도로 화끈한 타격감이 강한 제품들이 많은데 이 우드포드 리저브는 일단 입에서나 목 넘김에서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향 또한 그냥 바닐라 캐러멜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새콤달콤한 열대과일의 향과 함께 산뜻한 민트향도 느껴져서 버번 입문 삼 대장이라 불리는 이런 친구들과는 다른 프리미엄 버번이라 불릴만 하다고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사실 저 역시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버번하면 이 와일드 터키를 추천드리곤 하는데요. 혹시 와일드 터키를 마셔보시고 향이나 맛은 좋은데 너무 맵고 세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번에 이 우드포드 리저브 잔 세트를 구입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조니워커 그린라벨 잔 세트입니다. 또다시 조니워커인데요. 그린라벨은 작년 초까지만 해도 인기가 폭발하면서 가격대가 구만 원대까지 올라가거나 오픈런을 해야만 구할 수 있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재고도 충분해졌고 가격도 몇 년 전 가격으로 돌아왔습니다. 조니워커 그린라벨은 조니워커 라인업 중에 유일하게 blended 몰트 위스키인데요. 일반적인 blended 위스키가 몰트 위스키와 그레인 위스키를 섞은 데 반해 이 조니워커 그린라벨과 같은 blended 몰트 위스키들은 몰트 위스키만 섞어 생산되기 때문에 그레인 위스키 특유의 비릿한 향이 없으면서 blended 위스키인 만큼 다양한 향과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조니워커 그린라벨은 최소 숙성 연수도 십오 년이어서 더욱 풍부한 향을 갖고 있는데요. 현재 코스트코에서는 칠백 밀리리터 제품을 뚜껑이 포함된 예쁜 전용잔과 함께 칠만 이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평소 조니워커 그린라벨이 궁금하셨거나 위스키를 좋아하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칠만 원 정도의 선물을 생각하시는 분들께 이 조니워커 그린라벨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맥켈란 십이 년 더블 cask입니다. 사실 맥켈란 십이 년은 이 더블 cask보다 이 sherry cask가 더 인기 있지만 현재 이 맥켈란 십이 년 쉐리는 구하기도 어렵고 가격도 사악하죠. 혹시라도 맥켈란이 궁금해서 이 맥켈란 십이 년 쉐리를 비싼 가격에 구입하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보다 이 맥켈란 십이 년 더블 cask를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리는데요. 생각보다 이 맥켈란 십이 년 더블 cask가 sherry cask에 비해 떨어진다는 생각이 크게 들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것 중 하나가 대부분의 더블 cask 제품들, 예를 들어 글렌피딕이나 발베니 이런 제품들에서 double cask나 더블 우드라는 명칭이 sherry cask와 버번 cask를 의미하는 것처럼 이 맥켈란 십이 년 더블 cask도 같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그런데 이 맥켈란 십이 년 더블 cask는 European sherry cask와 American sherry cask, 즉 두 가지의 sherry cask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double cask 제품들에 비해 쉐리의 특징이 더욱 잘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현재 코스트코에서 칠백 밀리리터 제품을 구만 이천구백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고 있어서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몰트 선물 세트입니다. 우리가 평소 알고 있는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은 이 파란색 병인데요. 이건 blended 위스키인 반면 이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몰트는 이름 그대로 몰트만을 사용한 blended 몰트 위스키입니다. 앞에 조니워커 그린라벨과 같은 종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 다른 점은 최소 숙성 연수가 이십일 년이라는 고숙성 제품이란 것인데요. 그만큼 더욱 진득하고 풍부한 맛과 향을 자랑합니다. 로얄 살루트는 사실 병 디자인부터 아주 고급스럽기 때문에 이전부터 선물용으로 많이들 구입하시다 보니까 우리네 아버지들 술장에 소중히 보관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몰트 역시 선물용으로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현재 코스트코에서는 작년 판매 금액인 이십칠만 이천구백 원에서 만 팔천 원 더 저렴해진 이십오만 사천구백 원에 판매하는 데다가 이십만 원 이상 구입 시 상품권 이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구입 가격은 이십삼만 사천구백 원이 되니까요. 소중한 분께 선물 드릴 위스키 찾고 계시다면 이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몰트 선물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 역시 선물용으로 훌륭한 위스키인데요. 바로 조니워커 블루라벨 드래곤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조니워커 블루라벨은 긴 말이 필요 없는 성공의 상징과도 같은 고급 위스키인데요. 매년 그 해의 십이간지 동물들을 테마로 스페셜 에디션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갑진년으로 푸른 용의 해이기 때문에 이렇게 드래곤 리미티드 에디션을 출시했는데요. 일반적인 블루라벨이 사십 도인 반면 이 드래곤 리미티드 에디션은 사십육 도로 더욱 진한 향과 맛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코스트코에서는 칠백오십 밀리리터 제품을 삼십이만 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조니워커 시리즈도 삼십만 원 이상 구매 시 상품권 삼만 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구입 가격은 이십만 원대 후반이 되겠네요. 올해를 기념하는 위스키인 만큼 올해 대학을 가거나 취직을 하는 가족이나 지인들 혹은 용띠인 분들께 아주 고급진 선물을 하고 싶으시다면 이 조니워커 블루라벨 드래곤 리미티드 에디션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올해 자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자녀를 위해서 한 병 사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은 여기까지고요. 이어서 올해 일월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모든 위스키 가격 정보는 물론 작년 일월 가격 정보까지 모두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엔트리위스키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